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7월의 마지막 날 주의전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7월 한 달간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참 7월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보니 변화무쌍한 한 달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월초만 해도 동부간선도로가 잠길 정도로 큰 비가 내렸는데 이제는 오늘은 좀 구름을 끼고 비가 내리지만 이 폭염이 기성을 부리고 있어요. 제가 꼭 설교에 날씨를 딱 적어놓으면 꼭 반대 현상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이렇게 폭염이 있습니다 하면 좀 이제 마음이 햇빛이 쨍쨍하고 막 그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거꾸로 되더라고요. 아무튼 이 한 달 보니까 이 날씨가 변화무쌍했습니다. 또한 주춤했던 코로나도 다시 확진자 비율이 이게 높아지고 있고 국내 경제도 국제 정세도 참 혼란스러운 그 한 달을 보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이렇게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으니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죠. 그렇지 않습니까? 내일부터 8월이 시작되는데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살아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8월 한 달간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번 달 암송 구절 말씀 기억하시죠? 모르시나요? 오늘 7월 마지막 날이니 한번 암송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로마서 1장 2절 말씀 주보에 있는데 홍보면 아래쪽에 있습니다. 이 말씀 외우는 방법을 지난주 주일 저녁 예배 이 광고 시간에 가르쳐 드렸는데 한번 그것에 맞춰서 한번 해보죠. 이 복음은 이라고 시작되는 이 말씀, 이 복음은 누가 주셨습니까? 누구를 통해서요? 누구에 관하여? 어디에? 성경에. 언제? 어떻게 하셨어요? 약속하신 것이라. 아멘. 쉽죠? 우리 한번 읽어보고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복음은 하나님이 그 선지자를 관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아멘. 여러분, 복음의 능력이 있습니다. 이 놀라운 복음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고 여러분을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될 줄 믿습니다. 복음은 능력입니다. 말씀은 능력입니다. 어느 주일 저녁에 두 명의 젊은 청년이 술에 취해서 비틀거리면서 도박장을 향해 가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 도박장 바로 옆에 아주 조그만 교회가 있었던 거죠. 이 두 청년, 한몫 잡을 어떤 기대에 부풀어서 도박장을 딱 가고 있는데 이 두 청년 중에 한 명이 무심코 그 교회 게시판을 본 겁니다. 근데 그 게시판에는 주일 저녁 예배 설교 제목이 딱 쓰여 있습니다. 그 제목은 이겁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그 글귀를 본 이 청년의 마음이 갑자기 무거워진 거예요. 그리고 그 제목이 계속 머릿속에 떠오른 겁니다. 그래서 이 청년이 친구에게 얘기합니다. 여보게, 오늘 우리 오늘만큼은 도박장이 아니라 한번 저 교회 한번 가보게. 우리 한번 가봅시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자 그 친구가 핀잔을 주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교회는 무슨 교회야? 됐어, 따라와. 하면서 도박장을 쑥 먼저 들어가 버린 거죠. 그 친구는 길거리에 남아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합니다. 고민 고민합니다. 그러다가 안 되겠다, 오늘 교회 가야지. 그래서 교회에 딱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받아서 말씀의 은혜가 그 순간에 그 자리에 임하는데 이 청년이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새 사람으로 거듭납니다. 그로부터 딱 30년 후 그 청년은 미국의 대통령으로 취임합니다. 그가 바로 미국 22대, 24대 대통령, 그리고 1000달러 지폐의 인물로 새겨져 있는 인물인 이 클리브랜드라는 대통령입니다. 그가 대통령으로 취임하는 그 순간에 30년 전 그 도박장에 함께 갔던 그 친구는 알코올 중독, 도박 중독, 그리고 범죄로 인해서 감옥에서 젊은 날의 그 친구였던 클리브랜드의 그 취임 소식을 기사로 보게 되고 그때 가슴을 치며 후회했다랍니다. 한순간의 선택이 자신의 삶을 얼마나 다르게 만들었는지 깨달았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도 결국 가슴을 치며 후회하게 될 선택을 한 한 마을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 마을은 바로 예수님의 고향인 나사렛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의 소문은 갈릴리 온 지경에 널리 퍼졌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본 말씀 그대로 이 거라사 지방에서 군대 귀신 들린 그 자를 치료하시고 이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셨을 때 예수님은 그곳 가버나움에서 열두에 걸린 혈루병 그 고생하고 있는 그 여인을 고쳐주십니다. 그리고 온 마을에 존경을 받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어떻게 하시죠? 죽음에서 일으켜 세우세요. 살려주세요. 할렐루야. 이 일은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더욱 갈릴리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알리는 계기가 됩니다. 예수님은 유명인이 됐어요. 그런데 갑자기 오늘 본문 1절에 보니까 거기서 떠나 고향으로 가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기가 어디입니까? 가버나움이죠. 고향은 나사렛입니다. 그러니까 나사렛으로 가신 거예요.
이 나사렛은 지금 거리로 보면 차로 한 20분 정도 거리에 있는 마을입니다. 하지만 당시는 어떻게 그곳으로 가야 했냐면 아르벨 골짜기를 지나서 디베랴 마을을 통과해서 가야 했던, 한 반나절 정도 걸어서 가야만 갈 수 있는 이 가버나움에서 나사렛의 거리 정도 됐던 그 마을이었어요. 그러니까 옆 동네 마실 가듯이 그렇게 쉽게 갈 수 있는 곳은 아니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나사렛을 방문하셨다. 그만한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 이유를 한번 계속 보죠. 2절 말씀에 보면 나사렛에 도착한 예수님은 안식일이 돼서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이 유대인들의 안식일 회당 모임은 이렇다고 얘기해요. 이 랍비들이 돌아가면서 말씀을 읽습니다. 그날의 말씀이 정해져 있는데 그날의 말씀은 예언서의 말씀 하나, 그리고 모세 오경에 대한 말씀 하나, 이 두 말씀을 가지고 랍비들이나 선지자들 그리고 회당장이 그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강론합니다. 그러다가 낯선 이가 딱 있는 것을 보게 된다면 회당장이 그에게 이렇게 청해요. 혹시 이 말씀을 가지고 나눌 이야기가 있습니까? 이렇게 의사를 묻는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지금 그 기회를 얻어서 이 나사렛의 회당에서 이 말씀을 강론하신 겁니다. 누가복음 4장에도 이 동일한 모습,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사렛을 방문하시고 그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시는 모습이 동일한 모습이 나옵니다. 거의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 주석가들은 그 시기가 이 마가복음과 동일한 시기다라고 한 사람도 있고 반대로 또 다른 방문이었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그 시점이 문제가 아니라요. 여러분, 이 나사렛을 방문했던 그 이유와 목적을 중심으로 말씀을 본다면 이 누가복음 4장의 말씀을 참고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누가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 그 순간에 이사야 61장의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읽으셨어요? 그 말씀이 이렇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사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메시아의 언약에 관한 말씀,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읽고 선포하신 거죠. 그 말씀을 읽으신 후 회당에 모였던 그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목하자 예수님은 그 말씀을 풀어주시고 이 말씀을 덧붙이십니다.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이 말씀 뭡니까? 메시아 언약에 관한 말씀을 전하시고 그것이 지금 너희 앞에 임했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바로 예수님이 너희가 그렇게 기다렸던 약속의 메시아 그리스도 되시고 그 약속이 지금 성취되어 너희 앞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성경 말씀 그대로 보면 놀랐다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항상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무리들은 이 놀라움을 경험합니다. 그런데요, 거기서 끝이에요. 놀라움을 경험하고 끝이에요. 여러분, 놀라움으로 시작된 이 반응, 사람들의 반응은 곧 분위기가 확 바뀌어서 부정적인 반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더 나아가서 예수님 아예 배척하죠. 이어지는 반응을 한번 보세요. 2절 하반절에 보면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3절 이 사람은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그의 형제도 그의 누이들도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이 사람들이 이렇게 반응한 거죠. 여러분, 예수님은 환영은커녕 이 나사렛 사람들에게 배척을 받고 쓸쓸히 떠나가시는 걸로 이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 그런데 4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남기시고 떠나가세요. 우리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 말씀을 보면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니, 이 나사렛 사람들 왜 그랬을까? 왜 예수님을 배척하고 예수님을 거절했던 것일까? 어찌 보면 나사렛 그 사람들은 특권을 가진 거나 마찬가지인데 왜 이들은 예수님을 이렇게 거절했을까? 그런 생각을 들게 됩니다. 5절 6절 보면 그 아쉬움은 더합니다. 5절 보세요. 거기서 아무 권능도 행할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6절 그들이 믿지 아니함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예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 이 나사렛에서는 소수의 인원에 불과했다는 거죠. 여러분, 얼마나 큰 손해입니까? 가버나움 보세요. 그 속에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셨을 때 사람들은 은혜를 받고, 어떤 사람은 치유받고, 어떤 사람은 회복되고, 어떤 사람은 죽은 자가 살아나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고향 땅에 와서 말씀을 받았던 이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을 철저하게 거절합니다. 그렇게 되자 소수의 인원밖에 예수님의 은혜를 수혜하는 자가, 예수님의 은혜를 받은 자가 얼마 되지 않았다는 것, 거의 없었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지지난주에 우리가 나눈 말씀이죠. 이 거라사의 이방인들, 그들처럼 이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을 거절했던 겁니다. 주님의 은혜가 충분히 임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지나쳐버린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이야기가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자리, 그 자리에 있습니다. 하지만 닫힌 마음으로 예수님의 은혜를 패스해버릴 수도 있다는 거죠. 그 자리에 있지만요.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왜 이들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을 거부한 것일까요? 왜 예수님을 거절했던 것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첫 번째로 한번 살펴보면 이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호기심으로 다가갔습니다. 하지만 거기까지예요. 호기심을 넘어서 진리로 받아들이지 못했던 거죠. 예전에 섬겼던 교회에 한 세 가족이 왔는데요. 한 대학에서 사회학을 가르치고 있는 사회학 교수님이었습니다. 그 교수님이 얼마나 공부를 많이 하셨는지 여러 책을 읽다가 우연찮게 성경을 접하신 거예요. 그리고 성경을 읽다 보니 그 안에 담긴 여러 가지 것들이 마음에 와닿고 여러 생각들이 있어서 혼자 성경을 읽으며 독학을 하셨답니다. 그러다가 아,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해서 교회에 나오신 거예요. 그러다 보니 말씀에 대한 열정이 얼마나 강하시겠어요. 모든 예배 잘 참석하세요. 성경 공부도 참석하세요. 교수님답게 공부하는 자리는 빠지지 않고 참석했습니다. 그런데요, 딱 1년 뒤에 이런 말을 남기고 떠나가셨어요. 그 교수님 말이 이렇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속에서 받아들일 수 없는 부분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 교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의 복음으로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의 사상으로, 하나의 도덕으로, 하나의 윤리로, 하나의 아이디어로 그렇게 받아들인 거죠. 항상 그분을 생각하면 조금 아쉬움이 있어요. 진짜 그분이 예수님 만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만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기도합니다. 언젠가 그분이 예수님 만나실 것, 예수님이 그분을 만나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이 나사렛 사람들도 그랬다는 겁니다. 처음에 예수님의 말씀에 놀라워했어요. 이야, 이런 지혜가 어딨냐? 이런 권능이 어딨냐 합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 우리 동양 사람 아니야? 더 깊은 관심을 가질 수 있어요. 하지만 거기서 딱 멈춰버려요. 호기심을 가질 수 있다는 건 어찌 보면 축복입니다. 하지만 거기서 멈춰버리는 순간 그 일은 아무 일도 그에겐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만나야 돼요. 진리 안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호기심을 넘어서 진리 안으로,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거부한 이유, 또 다른 이유가 있다면 오늘 3절에 그 이유가 나온 것 같습니다. 우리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한 이유, 그건 아마 같이 자라온 한 동네 사람이라는 선입견과 편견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소식은 온 갈릴리를 뒤흔들었어요. 아니, 예루살렘, 온 이스라엘을 다 뒤흔들었습니다. 이미 예수님은 유명인이 돼 계셨죠. 그런데 그 예수님이 지금 이 나사렛에 오셔서 회당에서 말씀을 강론하시는데 그 권세와 권위가 놀랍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에는 어느 순간 갑자기 시기와 질투가 갑자기 쌓인 겁니다. 아니, 나랑 같이 자란 사람 아니야. 내가 이렇게 봐왔던 사람 아니야. 라고 하면서 이내 그들 마음 가운데는 편견이 생긴 것이고 질투가 생기기 시작한 거죠. 그렇게 되니 뭐 제대로 된 사고를 할 수 있겠어요? 예수님을 바라보는 상이 왜곡된 상으로 예수님을 바라봤다는 거죠. 우리 교단에서 목사 안수를 받기 위해서는요, 이 신학대학원 3년을 마치고 전도사 2년 과정을 끝난 후에 목사 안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전도사 2년의 과정 속에서요, 이 목사 고시를 통과하기만 하면 3년 차 때 이렇게 딱 목사 안수를 받게 돼요. 저도 이 첫 번째 목사 안수 이 준비를 하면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때 공부했을 당시 전도사 때 당시에는요, 오전에는 사역을 했고 저녁에는 이 교육대학원에 가서 이 공부를 10시까지 했어요. 그리고 시간이 없어서 10시 끝나고 24시간 도서관이 있었거든요. 거기 대학에는. 그래서 대학교의 그 도서관에 가서 열심히 목사고시를 준비했습니다. 한 달 정도, 한 2주, 3주 정도 그렇게 준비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첫 번째 목사고시 시험을 딱 봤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말씀 잘 하셔야 돼요. 네, 한 번에 붙었어요. 보통은 이 2년 안에, 2년 안에 다 이렇게 붙으면 되는데, 그래서 첫 번째 시험 본 사람 거의 다 떨어뜨립니다. 거의 다 떨어뜨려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붙었어요. 제가 열심히 공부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붙었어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런데 동기들 사이에 소문이 돈 거예요. 무슨 소문이 돌았냐? 유일하게 붙었으니까 쟤는 목사 아들이기 때문에 붙었다는 소문이 돈 거죠. 얼마나 가슴이 아팠는지 몰라요. 열심히 공부했던 뒷모습, 뭐 그건 상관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붙었다고 전 생각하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시선을 받는 게 너무나도 억울하고 힘들긴 했습니다. 사람이요, 시기와 질투가 생기고 다른 마음으로 바라보면 진리를, 사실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해요. 이 나사렛 사람들도 그랬던 거죠. 나랑 같이 지난 사람인데 하면서 삐뚤어진 이 시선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니 왜곡된 상으로 예수님을 해석해버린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향한 그들의 말 속에서 분명히 드러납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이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마리아의 아들이 아니냐.
여러분, 보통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를 지칭할 때 누구 아버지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누구 아버지의 아들 이렇게 거론해요. 예를 들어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새의 아들 다윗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그런데 지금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얘기했던 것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집니다. 하나는 요셉이 세상을 먼저 떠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의 아버지 요셉이 먼저 세상을 떠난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번째, 어떤 어머니의 아들이라고 한다는 건 상대방을 모욕할 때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사렛 사람들은 시기와 질투심에 예수님을 모욕하고 있는 거예요. 정통 예루살렘 출신 유대인들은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나사렛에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들처럼 지금 나사렛 사람들 스스로가 얘기하는 거예요. 시기심과 질투심에 어떻게 이 마을 출신이 저런 메시아 같은 위대한 인물이 나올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또한 예수님에 대해서 목수 출신인 것을 언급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 되신 메시아가 아니라 그저 목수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한 형제들을 언급했죠. 그것은 이거예요. 평범한 사람이야. 그들의 형제 다 알잖아. 우리와 같이 지금도 살고 있잖아. 아무것도 아닌 사람인데 아는 척하는 것뿐이야. 이렇게 시기와 질투와 편견을 가지고 교만의 벽을 딱 쌓아서 예수님을 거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종종 이런 실수를 합니다. 말씀을 나에게 주신 은혜의 말씀으로 받지 않고 교만의 렌즈를 끼고 말씀을 재단해버려요. 그렇게 되면 그 어떤 것도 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어떤 것도 내 마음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형제들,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 예수님께 다가가지 않았어요. 도리어 미쳤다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잡아오려고 하지 않았어요? 집 안으로 끌고 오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나중에 십자가와 부활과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고 나서 그들의 눈에 있는 교만의 그 렌즈가 벗겨지고 나자 예수님을 받아들여요. 결국 나사렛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교만의 마음으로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겁니다. 근데 우리도 그렇다고요. 호기심으로 말씀에 다가가요. 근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어떻게 되냐? 말씀 다 알아. 수없이 들었잖아. 그 말씀 얼마나 많이 들었어. 알긴 알지. 그런데 안 되는 거 어떻게 해? 스스로 그 말씀을 평가하고 해석해버려요. 여러분, 지적인 동의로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도리어 편견과 교만만 쌓여질 뿐이에요. 우리의 인생, 우리의 신앙의 말이죠. 그리고 그러한 삶을 쭉 살다 보면, 그러한 삶이 익숙해지다 보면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에 깊이 들어가지 못하고 언제나 은혜 밖, 저 외인으로서 호기심만 갖는 구경꾼으로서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담긴 은혜는요, 진리의 광산과 같아서 끊이지 않습니다. 캐도 캐도 모자르고 부족함이 없는 진리의 광산이에요. 무궁무진한 은혜의 광산이에요. 말씀을 묵상하는데 이 생각이 든 거예요. 아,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진리의 광산이구나. 그런데 그 광산 앞에 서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알아. 수없이 들어봤잖아. 이제 저기 캘 것 없어. 그걸 어떻게 해? 하면서 그 진리의 광산, 아직도 무궁무진한 그 진리의 광산을 폐광으로 만들어버리더라고요. 그리고 그 폐광에 갇혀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 어떻게 됩니까? 병에 걸려요. 어떤 병에 걸리냐? 시기의 병에 걸려요. 좌절의 병에 걸려요. 교만의 병에 걸려요. 낙심의 병에 걸려요. 그렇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매일 은혜의 광산에 가서 진리와 생명을 캐는 것을 보면 자기를 돌아보면서 아니 나는 이렇게 답답하게 사는데 하면서 자신이 상처받습니다. 남이 축복받는 것을 자신의 상처로 받아들여요. 그리고 후에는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나와 그는 아무것도 상관이 없고 나에게 아무런 잘못도 없는데 상대방을 원망하기 시작해요. 요나가 그랬습니다. 니느웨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앞에 요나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하나님 저 니느웨 이방인들을 구원하신 게 맞습니까? 이거 안 될 일이잖아요. 전 도저히 인정할 수 없어요. 그냥 저를 죽여주세요 하고 드러누워요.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지 않는 거죠. 나사렛의 모습이 그랬다는 겁니다. 교만으로 마음 문을 닫고 예수님 거절해버린 겁니다. 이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 계속 말씀을 읽고 읽고 있는데 한 단어가 생각났습니다. 컴플렉스. 나사렛 컴플렉스구나. 나사렛 컴플렉스야. 우리 안에도 이 나사렛 컴플렉스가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로 예수님 앞에 서셔야 합니다. 그 겸손의 그릇에 예수님이 은혜를 담으세요. 나사렛 사람들의 모습, 그 컴플렉스에 갇힌 그 모습, 예수님께서 얼마나 안타까우셨는지 이렇게 말씀하세요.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결국 예수님을 거부한 나사렛은 그 은혜 외인, 은혜 밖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5절 말씀 보십시다. 거기서 아무 권능도 행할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아무 권능도 행할 수 없어 라고 해서 예수님이 행할 능력이 없어서 어떤 권능을 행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런 것이 아니죠. 마태복음 13장 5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믿지 않음이에요.
믿음의 그릇이 준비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분명 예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정하는 통로인데 그 통로가 꽉 막혀버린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번 기도하면서 이렇게 소망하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을 살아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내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적이 우리의 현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삶이 주님의 풍성함으로 채워지게 하옵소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은 실제로 우리의 인생을 그렇게 인도하고 계시고 은혜의 물줄기를, 그런 은혜의 물줄기를 계속 흘려보내주고 계세요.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한다면 예수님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돌아봐야 돼요. 우리의 신앙을 돌아봐야 된다는 거죠. 혹 나사렛 콤플렉스에 걸린 것은 아닐까? 혹 나는 은혜 안에 들어가려고 하지 않고 끊임없이 은혜 밖에 나가려고 하는 것은 아닐까? 오늘 말씀은 이 마가복음 말씀은 이렇게 마무리되지만 누가복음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이야기하신, 예수님의 예화를 드신 말씀이 한 가지 더 추가가 됩니다. 그 말씀은 이거예요. 예수님께서 나사렛 사람에게 이 예화, 구약의 말씀 두 가지 말씀 예화를 드신데, 하나는 엘리야 시대의 사르밧 과부 여인의 바로 축복을 말씀하시고요. 두 번째 말씀은 엘리사 시대에 문둥병 걸렸던 나아만 장군이 치료받는 그 사건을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이 두 사람 다 누구냐면 이방인이에요. 그런데 이들은 말씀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러자 어떻게 돼요? 은혜를 소유한 자가 돼요. 은혜의 수혜자가 됐던 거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나사렛 사람들을 이스라엘 사람 전체로 비유하여 말씀하시면서 복음을 거부한 유대인과 복음을 받아들인 이방인들에게 주어지는 결과가 어떻게 다른지 주님은 가르쳐 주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택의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자유는 은혜 안에 사는 자유지 은혜 밖에 죽는 자유를 우리에게 주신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아담은 어떻게 했습니까? 에덴 동산에서 그에게 주신 선택의 자유를 은혜 밖에 죽는 자유를 선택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세요. 지금도 말씀하세요. 은혜 안에 사는 자유를 말이죠. 그리고 우리를 끊임없이 그 자리로 초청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은혜 안에 머무는 성도님 되시길 소망합니다. 예수님 안에 살아가셔야 돼요. 혹 지금 그 은혜의 자리, 가장자리에 내가 걸터 앉아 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우리 이렇게 기도하시죠. 하나님, 호기심을 넘는 믿음 주세요.
교만을 넘어 겸손하게 해주세요. 익숙함을 넘어 매일 새로운 진리의 은혜를 우리 가운데 주셔서 주님 안에 머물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 그 삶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은혜 안에 경험하는, 그 은혜 안에 들어가는 방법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기도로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나에게 주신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는 겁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믿음과 겸손과 예수님을 갈망하는 마음으로 은혜 안에 머물면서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청운교회 성도들, 그런 축복이 은혜 안에 머물러 그 기쁨을 누리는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로 은혜 안으로 주님 안으로 우리를 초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끊임없이 은혜 밖으로 나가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내 마음을 하나님 겸손케 하여 주옵소서. 내 마음의 호기심을 넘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교만을 넘는 겸손을 더하여 주시고, 익숙함을 넘는 매일매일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할 수 있는 마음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과 동행하는 자, 주님 안에 머무는 자에게 주신 그 임마누엘 축복, 하나님께서 살아주신 축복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청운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